우리 지금 마구잡이로 돌아다니고 있어요 진짜.
아, 예. 보이는 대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기계는 또 스마일토이, 또 뭐 알바끼 뭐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데 정말 안 나온다는 뜻이죠.
어허.
기다려. 예.
일단 뭐, 뭐 어떻게 될지.
뭐가 중요하노? 그냥 갑시다. 탑 좀 위치 좀 바로 하고 들어 올리고.
나이스.
오케이, 요건 딱 요 정도면 충분해요.
저게 베스트야. 지금 탑 위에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지가 관건인데. <laughs>
저 위에 올리는 게
저까지 가야 되는...
으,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음, 생각보다 빨리 온다.
아이고, 와, 와, 와.
와. 이 영상을 살리고 싶어요.
진심 살리고 싶습니다.
이제 뭐 하나라도 살리, 살려야 될 때가 됐어요.
아,
저희 너무 많이 날렸어요.
너무 지금 벌써 가게 한 여섯 군데 돌았죠.
돈만 쓰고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음, 가자, 가자, 가자.
올렸다.
와, 올렸다.
와.
와, 나 올렸다. 와, 미치겠다.
와.
와. 자, 요거를 와, 낄 데가 없네.
땀 좀 닦고.
망을 두 개로, 두 개로 해가지고.
어. 일단 안정적으로 안에 들어갔는데.
어, 더 이상, 와, 더 이상 이발이 안 들어간다. 일단 한번 가봅시다. 끌고 와. 약간만 빼자. 약간만 빼자. 그래, 그래, 좀만 더, 좀만 더 들어가자. 좀만 들어가자. 와. 거기 들어야 돼. 거기를 들어야 돼. 와.
어, 아직 걸려있는데?
옆으로 끌려다.
아직 걸려.
와. 너무 느려.
여기서 탁탁탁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움직여야지. 기계, 이놈의 기계가 털고 있네.
아, 와, 이러면, 이러면 밑으로 빠지겠는데, 잘못하면.
아,
일단 가봅시다.
출구통에서 털고 있네. 아.
가자! 와, 아이고야. <laughs>
이것도 가능성은 없진 않네요.
나쁘진 않아요. 할 수 있어.
시작됐네.
내가 원하는 구멍에,
어, 시작됐네.
내가 원하는 구멍에 넣어야 돼.
거기 좋다.
해서 밑에를 조금 잡아주고 들어서 그대. 와이구야. 와, 나 하마. <laughs>
혼자 힘쓰고 있는 거.
살짝만 무게중심 빼고. 좋아. 좋았어. 여기야. 그래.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깊게 내려가서 잡아주고 끝 끝.
혈압, 혈압.
아, 혈압, 아, 혈압이야. 다시 깊게 내려가서 그래. 와, 와, 이 열쇠만 뽑고 싶다 진짜. <laughs> 이 저쪽에 있는 저 발이 힘을 좀 많이 받네요. 저 발이 망에 조금 엮여야겠어요. 결국은 저 발이 끌고 오는 것 같으니까
음. 안 좋은가?
그대로 걸려라. 그렇지! 오케이, 확인해 봅시다.
오늘 아침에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이 사람이 제일 활기차다. 지금. <laughs> 하루를 다 털어서 지금 순간이 제일 활기차다.
대박 미쳤다.
몇 킬로예요?
지금 이 킬로그램 넘어.
선물은 로봇 청소기.
자, 뭐죠? 로봇 청소기! <laughs> 자. 와이구야. 또 살림살이 장만했습니다. 아, 노아 부직포 로봇 청소기. 음, 갑자기 느낌이 확 떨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자, 또 다른 가게죠.
탄의 어느 한 가게입니다.
뭐 우리 또 좀 좋아하는 분위기죠. 이런 거 사람 없고.
아,
예, 예, 이런 데서 그냥 대충 누가 하다 간 거예요. 이제 설거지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럼 기계가 갤럭시인데
<laughs> 자, 갤럭시 기계 특징은 우리 곰탱이랑 특징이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 끝에 가가지고 히, 히, 히. 아. 이러면 코털 정리기를 올려가지고 <laughs>
정리함 합니까? 아, 와,
세, 와, 구멍이 정확하게 끼었어. 와, <laughs> 이걸 또 구멍이 끼었다. 나올라노.
그렇게 쉽게 안 나올걸. <laughs> 나왔네.
아니, 탑으로 쓸라면 자꾸.
아니네, 아직 안 나왔네. 아직 안 나왔네.
야,
아직 안 나왔네.
나라, 나라.
아직 안 나왔.
<laughs> 잠깐만, 나야지. 나. 와, 코털 정리기 진짜.
아, 아이,
자, 이렇게 저희는 코털 제거기를 뽑았습니다.
와, 신난다.
근데 이거 끼워도
응, 안 되죠. 진행 방향이니까.
문제가 조비에서
어, 아, 벌리지만 하면 되는데, 벌리지만, 벌리지만 하면 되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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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이게 걸린다는 건데. 아따 아따 대다.
부들부들 떤다. 부들부들 떨어.
아, 저, 저 넓이 정도 되니까 안 벌리는구나. 못 벌리네 아예.
야, 못 벌리네요.
저게 맥시멈이네. 어, 어떡하지?
이렇게. <laughs> 자.
아유, 아이고 이거 하나 필요한데 잘 됐네.
아이고, 코털 정리기.
아이고 좋아라. 하, 또 올 때 면도기 얘기했는데 면도기 또 뽑았네.
아이고, 근데 어 이거 <laughs> 올 때 면도기 얘기했었는데 진짜 면도기가 나왔네.
와, 한번 쓰고 버리기로 했잖아요.
음. 일단 두 개. 오케이. 자.
자.